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저, 제가 첫 솔로로 모습을 보여드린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아무래도 신선함이 있지 않을까. 어? 애슐리가 이런 매력도 있었어? 애슐리라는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. 이런 거에 대해서 첫 번째는 어, 좀 신선하다? 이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, 이제 서머 하면은 거의 섹시 쪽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제 저는 스포티한 어, 느낌과 건강미가 더해진 섹시여서 어, 그냥 섹시보다는 조금 더 차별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아, 네. 건강한 네.
네, 건강한 어, 네.
섹시. 네.
어, 일단 어, 팬분들을 위해서 먼저 제일 그렇게 변화를 준 것 같고요. 팬분들이 워낙 오랫동안 기다리셨잖아요.
네.
어, 레이디스코드가 다시 밝은 노래로 돌아와 줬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어, 제가 이번에 솔로 앨범으로 나왔을 때 이런 여름과 톡톡 튀는 노래도 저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돼서 어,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밝은 노래로 오랜만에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.
음. 네.